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4학년 친구들과 재밌고 행복한 오우나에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요?
저는 경북조에 다니는 태권도를 좋아하는 김하연입니다.
와!
저는 백교초등학교에 다니는 영어를 사랑하는 정규입니다.
와!
저는 용서초등학교에 다니는 댄스를 좋아하는 최예주입니다.
와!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오우나 시간을 보내보러 가겠습니다.
오, 으, 라.
고고!
파이팅!
자기가 뛸 수 있는 최고 높이로 시작 한번. 시작하면 빵 뛰세요. 하나, 둘, 셋 점프하세요. 하나, 둘, 셋, 셋. <laughs> 시작. 참, 참, 참.
오케이!
한 번씩 걸렸고 한 번 더. 자, 참, 참, 참.
가위바위보.
아이고.
가위바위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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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아야지. 아, 일구 잡아야지. 잡아야지. 나이스. 옳지, 간다. 야, 잡아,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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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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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아라! 아이고, 아야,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안 돼! 아, 야, 아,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맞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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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던져! 뒤에 잡아! 야, 야!
파이팅!
잡아라! 나이스! 됐어! 아, 쉬어, 됐어, 됐어, 됐어! 아, 한 바퀴! 두 바퀴! 슛! 친구들 재밌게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소감 한마디씩 조금씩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물을 많이 먹어서 배불러요.
아, 배불러요. <laughs> 자, 하이 어땠어요?
힘들고 재밌었어요.
아, 네. 예주 어땠습니까?
힘들어요.
하나, 둘, 셋, 오우나!
파이팅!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우리 하연이 먹방 한번 보여줘. 하연이 먹방. 표정으로.
<laughs>
보여줘요. 우와.
달나라에서
달나라에서
고구마를
지금 달나라에서 고구마를
낚았습니다. 아니다.
뭐라고요?
소리가 나오네요.
불이 바람에.
머리 가서 돌려. 자, 이제 좀 이따가는 혼자 돌려. 이렇게 돌리겠지? 자, 혼자 돌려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여호와는 지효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동성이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양에게 바로 돌보던 목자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 인생에도, 우리 삶에도 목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나를 양처럼 돌보아 주시고 나를 바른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 언제 어디서나 누가 함께 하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우리 다윗같이 정말 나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다. 우리 하연이, 지효, 예주가 어디에 있든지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연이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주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지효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도 이렇게 하늘의 별이 되는 거야.
오늘 친구들이랑 떡볶이도 먹고 뛰어놀아서 좋았어요. 친구들이랑 함께 모여서 게임한 게 너무 재밌었어요. 같이 고구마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재밌었어요.
네. 와.
고구마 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하고 오빠 사랑해. 맛있어요. 끝.